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저는 Namuunaa.
세랭게야.
어, 어디서 오셨어요?
몽골에서 왔어요.
지금 오늘 아웃핏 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이거는 저희가 만든 거고요.
아, 정말요?
네, 동묘 앞으로 가서 이제 거기 벼룩시장?
네네, 구제시장, 네네.
거기서 이제 뒤져가지고 그 반바지랑 이게 청바지거든요.
아, 리폼 하셔가지고.
네, 다시 재구성해서 액세서리도 몇 개 해가지고 같이 만든 거예요. <laughs> 가방은 선물 받은 거라서 어디 건지 잘 모르겠어요.
네, 저도요.
<laughs> 이거는 자라.
<laughs>
혹시 저희 팔로워 분들한테 추천해 주실 만한 몽골 브랜드가 있을까요?
몽골에서는 그 캐시미어 유명해요. 그래서 거비라고 해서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있어요. 미셸 라마정커라고 해서 거기 옷이 되게 클래식하면서 되게 멋있어요.
혹시 다른 분들 팔로우 하실 수 있게 인스타그램이나 틱톡 있으시면은.
스킨콧 케이뷰티라고 해서 메이크업을 요새 트렌드에 맞게 잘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인스타를 몽골어로 하고 있어요. 그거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